안녕하세요, 스낵애니입니다. 오늘은 이토준지 컬렉션 공포애니 괴담을 소개해드릴게요. 오기는 남아메리카의 밀림에 탐험하러 갔다가 천신만고 끝에 아주 맛있는 꿀을 가져왔습니다. 어느 날 오기는 친구 스기오에게 이 꿀은 남아메리카 원시림의 특수 식물에서 채집한 것인데 현지인들은 그 식물을 신으로 모신다고 합니다. 이 꿀 때문에 목숨을 잃을 뻔했다면서 오기는 스기오를 등지고 꿀을 한 입 먹고 맛있다고 감탄합니다. 오기는 이 꿀을 먹을 때 반드시 남에게 들키지 않게 조심해야 한다고 현지인들이 충고했다고 합니다. 스기오가 궁금해서 먹어봤더니 정말 너무너무 맛있었습니다. 다음날 스기오가 친구들을 데리고 꿀을 먹으러 왔지만 문을 몇 번 두드려도 응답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카메다는 창문으로 집에 들어갑니다. 오기가 정말 없다는 것을 확인하고 카메다는 항아리를 열어 꿀을 맛보는데 너무 맛있다고 감탄합니다. 친구들도 다들 참지 못하고 한 입씩 맛보는데 모두가 꿀맛에 빠져 헤어나오지 못할 정도였죠. 그런데 이때 리리는 어디서 썩은 냄새가 난다고 하는데요. 그들은 썩은 냄새를 따라 침실에 가보니 벽에 사람 모양의 핏자국이 있었는데 그들은 모두 불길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친구들은 이 꿀을 균등하게 나누고 떠났는데 얼마 후 무서운 일이 일어납니다. 안민은 꿀을 먹고 있는 중 삽시간에 폭발하였습니다. 벽에 그의 안경이 붙어있는 것을 보면 안민이 이미 산산조각으로 된 것이 틀림없었죠. 이렇게 끔찍한 일이 발생하자 그들은 모두 오싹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 리리가 참지 못해 또 꿀을 한 입 먹었는데 그녀도 그 자리에서 폭발했습니다. 나머지 세 사람은 자신도 꿀을 먹었는데 왜 무사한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스기오는 갑자기 꿀을 먹을 때는 절대 들키지 말라는 오기의 충고가 생각납니다. 몇 주가 지나고 유리에와 스기오는 살이 빠지고 많이 여위였습니다. 꿀을 맛본 후부터 그들은 무엇을 먹어도 맛이 없었습니다. 이때 카메다가 찾아왔는데 그는 자신이 꿀 먹는 법을 많이 시도했지만 모두 실패했다고 말합니다. 스기오가 어떻게 시도했냐고 묻자 카메다는 냉소하게 다른 사람들로 이용했다고 합니다. 이어 그들이 강변에서 꿀 먹는 법을 토론하고 있는 중 유리에는 참지 못해 손에 꿀을 묻힌 채 입속으로 넣었습니다. 그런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죠. 이를 본 스기오도 따라 먹었는데 갑자기 펑 하는 소리와 함께 스기오가 폭발해버립니다. 이때 유리에는 흥분해서 스기오는 스스로 폭발한 것이 아니라 커다란 물체에 맞아 죽는 것을 봤다고 합니다. 유리에는 강물에 뛰어들어 자신이 생각하는 안전지대에서 꿀을 먹었지만 여전히 죽음을 면치 못합니다. 얼마 후 카메다는 오기의 지도를 들고 남아메리카 밀림으로 갑니다. 관목을 헤치고 마침내 전설의 나무를 찾았습니다. 카메다가 칼로 나무를 찌르자 바로 그 꿀이 흘러나옵니다.
카메다가 기뻐하고 있는데 갑자기 커다란 나뭇가지가 그를 후려치면서 이야기 끝. 원주민이 오기에게 꿀을 먹을 땐 절대 들키지 말라고 한 것은 사실 이 나무한테 들키지 말라고 한 것입니다. 만약 누군가가 꿀을 먹고 있다면 이 나무는 열매를 발사해 미사일처럼 그 사람을 명중시키는 것이겠죠? 친구들이 다 같이 먹을 때 무사한 이유는 이 나무가 다른 타겟을 공격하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유리에와 스기오가 동시에 꿀을 먹었는데 스기오만 죽은 이유는 아마 이 나무가 한 번에 한 타겟만 공격 가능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이 겪은 가장 끔찍한 훔쳐먹기는 어떤 것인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토준지 컬렉션은 스낵무비 채널에서도 업로드하지만 우선 스낵애니 채널에 업로드하기로 팀 내에서 결정했습니다. 애니 팬분들은 스낵애니 채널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스낵무비였습니다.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